시사신 육 과 본문 두 번째 시작할게요. 십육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What I liked most was the huge, beautiful chandelier in the Grand Hall, a gift from Queen Victoria. 내가 가장 좋아한 것은 빅토리아 여왕에게 선물로 받은 그랜드 홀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샹들리에였어 라는 문장인데요. 그래서 what은요, 관계 대명사로서 관계 대명사 중에 유일하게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죠. 포함하고 있는. 그래서 what이라는 관계 대명사가 나올 때는요, 요 앞에 선행사가 없어요. 왜냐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해석은요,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The thing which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I like, I liked most, 내가 가장 좋아한 것은 the huge, 매우 웅장하고 beautiful, 아름다운 샹들리에였어요. 어디에 있는요? Grand Hall에 있는 샹들리에인데요. 요 샹들리에는 뭐냐면요, a gift from Queen Victoria에게 선물로 받은 거예요. 여기서 이 gift from Queen Victoria랑 요 샹들리에는 동격이 되겠죠. 같은 의미로 사용됐으니까, 같은 의미이니까. 그 다음, Then I found something very interesting. 그런 다음 나는 발견했어. Something 매우 흥미로운 것을, 흥미로운 어떤 것을 발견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clocks, 시계들인데 in the palace에 있는 시계들이에요. 이것들은요, pointing to 뭐뭐를 가리키다. 뭐를 가리키고 있었나요? nine oh five, 아홉 시 오 분을 가르치고 있는, 가리키고 있는 clock들을 발견했어요. 매우 흥미로운 것. I heard from the guide that 이하에 대해서 들었대요. That 이하에 대해서 뭐냐면 이것, 돌마바흐체 궁전의 시계들이 아홉 시 오 분을 가리키는 것, 요걸 말하는 거겠죠. 이 앞에 문장을 말하는 거죠. 이것은 It was in memory of the time. 뭐래요? In memory of, 여기서 in memory of는요, 뭐뭐를 기념하며 또는 추모하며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추모하는 거냐면요, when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 부사를 사용해서 터키의 first 첫 번째 대통령이 죽은 그 시간을 나타내는, 아타튀르크가 죽은 시간을 나타내는 이 죽은 시간이 바로 아홉 시 오 분이죠. 그 시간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After we walked out of the Dolmabahce Palace. 돌마바흐체 궁전을 나온 후에, after 여기 앞에서도 나왔듯이 전치사 뭐뭐한 후에, we walked out 뭐뭐에서 나오다. 어디서요? 돌마바흐체 궁전에서요. We had Turkish ice cream. 이게 뭐냐면 돈두르마라는 터키시 아이스크림을 얘도 마찬가지로 먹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먹었어. 어디에서요? A stand in the street. In the street에 있는 길가에 있는 스탠드는요. 가판대나 혹은 좌판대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들 있죠. 그걸 말하는 거고요. It, 이것이 가리키는 건 돈두르마라는 아이스크림. It was so good. 매우 맛있었대요. 그래서 여기서 so that 구문, so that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우리 so that 구문에서는요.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그 다음에 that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이어지겠죠. 그래서 I asked, 여기 또 asked 나왔네요. A에게 to be 해달라고 요청하다. 나는 나의 삼촌에게 to get me another one. 돈두르마 터키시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사달라고 요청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one은요. 우리가 A랑 B랑 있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성, 선택하는 것을 우리가 one이라고 하고 그 나머지 것을 the other이라고 하죠. 이때 그 one입니다. Next, 다음에 we went to the Grand Bazaar. 우리는 Grand Bazaar에 갔어. It, the Grand Bazaar는 one of the largest covered markets in the world. 지붕이 덮여져 있는 시, 시장들, 가, 세계에서 지붕이 덮여져 있는 가장 큰 시장들 중에 하나야. 여기서 중요한 것, one of the 다음에는 최상급 형용사가 사용되고 꼭 복수 명사가 사용돼야 돼요. 그래야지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가 선택될 수 있겠죠. And attracts tourists from many different countries.
매료시켜요. 관심을 이끌어요. Attract tourist들을 이 tourist, tourist들은 뭐냐 누구냐면요. From many different country. 많은 다양한 국가에서 온 tourist들을요. 관심을 끌다. 여기서 attract에 s가 붙은 이유는요. 요 앞에 접속사 and로 인해서 앞에랑 뒤에랑 병렬 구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요 앞에 이 주어 있죠. 요것이 여기 is를 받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attract 이렇게 and로 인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it은 삼인칭 단수예요. 그래서 단수 동사 is가 쓰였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attract에는 s가 붙은 거라는 말이에요. In the Grand Bazaar, Grand Bazaar에서는요, you can find anything. 너는 어떤 것이든 발견할 수 있어. Huge cups, scarves, lamps, and a lot of other things. 많은 다른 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 그리고 I bought. 나는 샀어요. 너를 위한 a little present there. 거기에서 너를 위한 작은 선물을 샀어. 여기서 buy, 요 buy라는 동사에다가 A, B 해서 여기 U, A, a little present B 해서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A에게 B를 사주다. 그래서 너에게 작은 선물을, 너에게 줄 작은 선물을 샀다. Are you curious about it? 이렇게 의문사 나타냈습니다. 의문문 나타냈어요. 너는 궁금하지? Try to guess what is it? 자, try라는 동사에 대문자가 쓰였어요. 동사에 대문자가 쓰여서 시작할 때는 명령문으로 읽을 수 있죠. Try to guess. 한번 추측해봐. What is it? 이것이 무엇인지. 너는 you will have to wait until I go back to Korea to see it. 자, 여기서요. Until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쓰였어요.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고 해석할 수 있죠. 우리 시간의 접속사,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절에서는요. 이 앞에 주절을 한번 볼게요. You will have to wait. 너는 뭐뭐 해야만 해. 너는 기다, 뭐뭐 해야, 해야 한다죠. Have, have to. 여러분 다시 할게요. You will have to. 너는 뭐뭐 해야만 할 것이다. Wait. 기다려야 할 것이다. 언, 여기서는 미래를 나타내는 거예요. will이 쓰여져 있으니까 기다려야만 한다. 근데 여기 접속사절에 보면요.
시간, 접속, 시간이 나타내는 접속사 절에서 미래를 나타낼 때는 will go라고 하지 않고 동사 원형을 써줘서 그냥 go라고 써줍니다. 주절에는 will이라는 조동사로 미래를 나타내주지만 접속사 절에서는요, will go가 아닌 그냥 동사 원형을 써줘서 미래를 나타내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내가 I go back to Korea, 코리아에 돌아가면 to see it, 이것을 볼 수 있다. 여기 to see는요, to 부정사의 어떤 목적을 나타내는 용법으로 뭐뭐, 그러니까 see, to see니까 보기 위해서겠죠? 너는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내가 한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기다려야 할 거야. I hope you will like it. 너가 그것을 좋아하기를 바랄게. We will stay. 우리는 여기 머물러 있 We will stay here for two more days. 우리는 여기서 이틀을 더 머물 거야. 여기 접속사 while도 나오네요. 접속사. 동안에라는 의미 있고 대조로 쓰일 때는 반면에라는 의미 있죠. 여기서는 동안에라고 쓰였습니다. While I am here, 내가 여기에 있는 동안에 I want to go to as many places as possible and see as much as I can. 내가 여기 있는 동안 가능한 많은 곳을 방문하고 가능한 많은 것들을 보고 싶어. As as possible 뭐뭐 하는 뭐, 가능한 뭐뭐한 as much as는 가, 뭐뭐한 많이 see가 쓰였으니까 보고 싶다. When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쓰였어요. 그래서 보면 뒤에 will이 나오죠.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절에서는요, 미래를 나타낼 때 will go가 아닌 동사 원형, 동사의 그냥 동사 원형을 사용해줘서 미래를 나타낸다고 했어요. 그래서 when I go back to Korea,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 I will, 여기서 미래를 나타냈죠. 주절에서는 I will show you my, my pictures. 나는 너에게 많은 사진, 나의 사진들을 보여줄 거야. 어떤 사진이냐면요. Of all of the beautiful places in Turkey. 터키의 모든 아름다운 장소를, 장소들을 찍은 my picture들을 너에게 보여줄 거야. I'm sure, I am sure you will like them. Be sure는 여기서 뭐뭐라고 확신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고 sure 다음에는 that이 생략되고 그 뒤에 you will 조동사 다음에 like 해서 주어 동사 온 것이고요. Warm regards. 여기서 regards의 편지 끝맺음으로 항상 복수형을 사용해요. 일반적으로 편지를 끝맺을 때 warm regards 해서 뭐 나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씁니다. 그럼 아람으로부터 우리가 편지를 시작할 때 인사, 안부 인사로는 greetings를 했어요. 글씨가 너무 이상하네요. 안부 인사. 시작할 때는 greetings, 끝마칠 때는 regards 되겠습니다. 둘 다 복수형으로 써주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사진 육과 본문 마칠게요.